안녕하세요. 우기의 생활꿀템의 우기입니다. 요즘 주방이나 욕실에서 자꾸 보이는 초파리 정말 짜증나죠? 오늘은 여름철 초파리를 없애는 5가지 꿀팁 알려드릴게요. 간단하지만 효과는 확실합니다. 첫 번째, 식초 트랩 만들기. 가장 쉽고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식초 트랩. 투명컵에 식초, 설탕, 물을 1:1로 섞고 주방세제를 몇 방울 떨어뜨려주세요. 이 트랩은 초파리의 후각을 자극해 유인하고 표면 장력을 없애 빠져나오지 못하게 해줍니다. 주방이나 쓰레기통 근처에 두면 효과 최고. 두 번째, 음식물 과일 즉시 처리하기. 초파리는 부패한 과일과 음식물 찌꺼기에 몰려들어요. 특히 바나나나 멜론, 복숭아는 초파리의 최애. 먹고 남은 과일 껍질, 음식물 쓰레기는 무조건 바로 버리세요. 잠깐 두는 것만으로도 번식 시작됩니다. 세 번째, 배수구 뜨거운 물 붓기. 싱크대나 욕실 배수구 생각보다 초파리 알이 많습니다. 끓는 물을 부어 살균하거나 베이킹소다 식초 조합으로 세정 효과를 더하세요. 또는 락스를 한 컵 정도 부으면 확실하게 제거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만 해도 확 줄어듭니다. 네 번째, 초파리 전용 트랩 제품 활용. 시중에 나오는 초파리 트랩 제품도 꽤 효과 있어요. 노란 근근이 스티커나 발효향으로 유인하는 젤 형태 제품이 대표적이에요. 주방 근처, 과일 근처, 쓰레기통 옆에 설치해보세요. 눈에 띄는 만큼 잡힙니다. 마지막, 배수구 트랩 설치하기. 배수구에서 초파리가 많이 올라오는데 배수구 트랩을 설치하면 물이 흐를 때만 뚜껑이 열려 벌레들이 올라오는 것을 막을 수 있으며 악취 제거 효과까지 있어요. 이 제품은 프로필 링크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초파리는 번식 속도가 엄청 빠릅니다. 하나 보이면 이미 알을 낳았을 수도 있어요. 지금 알려드린 방법 5가지를 꼭 실천해보세요. 초파리 없는 깨끗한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꿀팁 얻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